아,
됐다 됐다. 우리 승맨 있다 승맨.
오케이
이겼다.
경남은,
승맨.
진짜 이쁘더라.
경남은 진짜 심각하게 다들 쓰는구나. 그 말투를.
무슨 말투?
강남 사투리.
그래, 있다. 어, 저 같은 말투 이지래.
족같은 말투 있다.
뭐 하는데.
저 참새가 개잘 쓰는
매, 매점 질렀다.
야, 야, 매점 오는 거 필. 다운 다운.
롱포
기다려, 기다려봐.
아야, 에방도 에방도.
필, 필, 현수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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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야, 필이야. 한 대만 권총만.
와,
다운이야?
아,
에방 다운, 에방 다운.
우리 집 반샷 받았다.
하현석.
어, 삐, 야, 삐숏 있다.
야, 천천히 해봐. 우리 팀 거 볼게. 우리 팀 뒤지면 내가 브리핑 해줄게. 삐숏 있다, 삐숏 있다.
삐숏 있노? 어,
우리 언더, 우리 언더. 내 얘 거만 볼게.
삐숏 있노? 와,
와, 와우, 왜 이렇게 아파지? 비숏.
나오겠는데, 이러면.
있어봐. 우리 언더 가는 중.
뒤치기도 안 오겠지?
우리 체크방. B숏 센터 상거리까지 클. 있어봐, 있어봐. B숏 체크해준다. B설 때, B설 때 쓰나. B설 때.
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내 앞에.
어? B설 때 반샷, B설 때 반샷, B설 때 반샷, B설 때 반샷.
해서, 해서, 삐방, 삐방, 삐방.
B설 때 반샷. 적배.
아, 이게 피 팔십.
반샷 적배.
아, 나 뭐 어떡해.
아, 우리 팀 뭐 하는데?
아, 얘 반샷 때렸어. 한 발 놓치고.
아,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다.
아니, 방금 삐숏 클이라 했잖아. 근데 벌써 삐방 질렀어.
아, 나 렉 있네.
근데 현석이
잊지 말아주세요.
응?
그 해방 좀 잘 해주지.
잡아줬잖아.
야, 벌써 하준이 욕한다.
안 들려.
욕 안 했어.
다운.
나이스.
앞에.
야, 발 앞에, 발 앞에, 발 앞에.
바로 앞에?
어, 나.
야.
아, 씨발, 내가, 내가, 내가 다 맞았어.
걸렸다, 우리 이거 지금.
나이스. 야, 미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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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나이스.
체크 봐주고. 나 삐,
야, 투수다, 투수다, 투수다. 야, 투수다, 야, 투수다.
야, 이거 그건데?
나 상거리 봐줄게. 나 상거리 봐줄게.
기지 같은데, 기지.
어, 적배,
일단
울베?
적배 같은데, 적배. 나 상거리 봐줄게. 체크 봐줘.
적배 같은데.
적배 같은데, 적배.
적배 없어, 적배 없어, 적배 롱 없어.
적배 같은데? 적배 같은데?
아니, 얘 에방 뛰는 거 쟤 병 있어. 담배빵 계속 뛰는데?
어, 그거 왜 뛰는 거야, 얘네?
아니, 두 명이 계속 뛰어, 두 명이서.
어, 얘네 똑같은 플랜이네. 미션 내가 먼저 볼게, 왼쪽.
다 다운, 비싸 다운.
아, 아, 나, 어, 어.
야, 삐롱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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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포.
야, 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 아이, 에방 없노, 이제는. 안 해, 안 해.
이거 다운.
나이스.
야, 삐 하나, 삐 하나, 삐, 삐, 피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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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다운, 필 다운, 필 다운.
삐다운, 피, 피다운.
다운, 다운.
에방 몰라?
어, 삐 뚫었어, 우리 삐 뚫었어, 우리 삐 뚫었어.
어. 나 울베에서 대기 중.
다운.
삐살.
상거리 다운. 뒤치 조심해봐.
피팅 없어. 내가 울베였어. 매점, 매점, 매점.
외장?
뭐야, 얘는.
왜? 저리 가, 이 새끼들아.
아니, 이 새끼 스나 들고도 에방 뛰노.
<laughs> 아, 이 새끼들 그냥 가만히 있지 뭐하네.
그, 씨, 장난. 그러니까, 이 새끼들 발에 뭐, 인라인 뭐, 퀼리스 달아놨나. 계속 뛰댕기는데. 폭 간다. 정면.
안 해?
폭도 못 가노.
바로 앞에 조심해봐.
와, B방.
이 방?
아이, B쇼.
어디야? 우리, 야, 정민 붙었는 것 같은데 사운드.
어떤 보고 있는 거야?
야, 아니야, 뒤지, 뒤지, 뒤.
B방 둘, 적배 둘, A 뒤, 뒤에서 둘, A 뒤에서 둘.
디치.
맛있지? 한 대 더, 한 대 더, 한 대 더.
아, 잠깐만, 적배 하나 더.
피 삼십, 피 삼십.
야, 나 한 대 더.
보인다.
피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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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십. 체이.
난 렉 심한데.
피케이다. 스나 떼고 있는 거 조심.
아, 그러니까.
A
아,
가자, 가자.
다운.
라스트 라플이야, 라플, 라플인데?
상거리였어. 상거리, 상거리, 상거리.
상거리라고?
음.
몰라, 몰라.
삐설할게.
아, 피션 나오는 거 본다.
적배, 적배, 적배.
어, A 설 때, A 설 때, A 설 때.
적배에서 B로. B로.
거기서 상거리 봐봐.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 필. 내 앞에, 내 앞에. 경주, 내 앞에.
B설대, B설대, B설대. 병주.
비쌀 때?
좀 도와줘라, 이 새끼야. <laughs>
아니, 상치.
아, 빨리 좀 도와줘라.
나 뭔데? 빵, 빵 삼인데.
운동이 렉 걸려서 그래. 아까 피곤해.
렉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클렌저보다 낫다.
나는 렉.
그래 보다 나.
나는 없어, 그래도. 나는 깔끔해.
오림 아닙니까, 캐라.
아, 쟤네들은 뭔데, 저거, 씨.
어?
멍멍이 새끼 주먹으로 팬다는 거지, 우리가. 나 언더? 나 언더 먹었다.
너 먹었나?
어. B방 갈게. B방 셋. B방 하나 필, 필, 필 일 퍼센트. 그냥 일 퍼센트. 왼쪽, 오른쪽이 근데, 오른쪽 피 일 퍼센트야. 어, 일 퍼센트 죽은 것 같은데. 와, 네, 세 대 때렸는데 일 퍼센트도 안 떠라. 왼쪽 있다, 현동.
우리 좀 열어놨나?
어, 열어놨어, 열어놨어. 왼쪽 있었어, 하나.
언더
스나, 어, 스나 죽었네. 아, 왼쪽 있어, 근데 하나 더.
비방이야 적배 같은데?
B방 있었어, B방 있었어. 아까 전에. 어, B방 있다, B방 있다. 개구, 개구, 개구 낙하.
와, 나 진짜 왜 이렇게.
개구 낙하의 적배, 개구 낙하의 적배. 개구 낙하의 적배인데 그,
뺐다.
라스필, 라스필, 피 삼십, 피 삼십, 피 삼십, 피 삼십.
필, 필, 필.
나 미쳤네.
아, 승맨이 잘한다.
나 오늘, 오늘 왜 이러나? 나?
걔한테 잘한다. 이럴 때 킬 떨구는 거야. 근데 얘네 B방 왜 이래 많냐? B방 세 명이었어.
야, 우리 B 하나 안 와주나? B 한, 한 번 와줄래? B쇼 봐줘, 얘들아.
가줄게.
나 또
피쇼딘. 야, 안 죽어. 이게 피사. 와, 진짜 어이가 없다. 나이스.
있다.
어, 개동스.
B방 있다. B방 있다. B방 스나 있다. B방 스나.
응?
B방 스나 있었다.
M, 엠포고. 비방 사인때.
B방 스나 얘 피 사십 인가 오십인가.
우리 디치 가는 중, 현석이가.
가야 되나?
어, 가면 좋아.
이, 이 떼고 있을걸? 현석이 아마 조심.
어, 적배 라플에 B방 스나야.
<laughs> 적배스나, 적배스나.
어디야, 어디야 말해줘.
적배둘, 적배둘, 적배둘. 개 기방한다, 이 개새끼.
아,
그래서 이건 얘네가 이상한 거다.
이질 하나 보인다. 야, 뭐하니?
와, 왜 내가 죽는데?
와, 개병신이다.
하나 더 있다니까 라플.
알아.
우리 팀 매점.
나 필이야. 반샷 맞았어. 고사리 있어.
어, 야, 센터 질렀다. 날개. 센 날개.
날개 센 날개.
싸우는 중.
<laughs> 저 새끼 존나 급하게.
나 렉 심한데.
침. 아, 그러니까 렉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. 아, 근데 빨핑처럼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.
호영이도.
아, 아까는 쏘지도 못했어.
그니까 그건 인정.
아, 진짜 숨이 트인다.
그건 인정.
픽.